어이구, 이 친구는 무리를 떠나서, 어우, 지금 애들이 저렇게 자유롭게 편하게 있네요. 오늘은 해가 비치는 날이라 어미는 밥을 먹고 있고, 얘는 어디로 튀어나오는지 어디서 자고 있어요. 야, 너 어떻게 나왔어? 아이고, 얼굴이 아직도 이렇게 조그맙니다. 아이고, 눈도 아직 잘 못 떴죠? 아유, 귀여워. 아유, 귀여워. 누가 또 여기서 탈출을 시도하네요. 누군가 여기 지금 또 저러고 있습니다. 아이고, 이제 제법. 아유, 눈 좀 크게 떠봐요. 눈 좀 크게 좀 떠봐요. 어? 아주 지금 굉장히 조그맣죠. 이제 태어난 지 20일 됐습니다. 아이고, 귀여워라. 아이고, 귀도 귀엽고. 아이, 귀여워. 야, 너 하늘로 한번 날아볼래? 자, 집어보자. 하나, 둘. 아, 아유, 씨, 안 돼. 어머, 여기서, 어머, 쟤 순이 아니야? 순이야, 뭐하니? 아이고, 이제 제법 얼굴들이 다 지금 이제 생김이 나타나네요. 지금 저기 위에서 잠들었어. 알았어. 예준아, 너 새끼 왜 저기 나와 있어? 얘 빨리 들어가라 그래. 응? 알았어, 알았어. 앉아. 예준이 앉아. 어, 잘했어, 잘했어. 예준이 오늘 밥 맛있었어? 미역국 줬잖아, 엄마가. 그제? 야, 야, 쟤 긴다, 긴다. 귀여워, 귀여워, 귀여워. 여기 봐. 그럼 너가 주로 출연해. 응? 됐어, 됐어.